Hi, 大家好,我是王谦. 안녕하세요, 왕천입니다. 보이는 중국어병음 바로 시작합니다. 치하고 시를 나누려고 하는데요. 먼저 치를 보겠습니다. 치 하니까 지, 骑马 하니까 말을 타다. 骑马, 桥, 다리, 桥, 다리. 秋 하니까 秋天, 가을. 와우. 그림 보고도 연상을 해서 발음이 나온다고 생각하니까 조금은 기분이 나지 않을까요? 계속 내려보겠습니다. 钱 하니까 돈, 钢琴 하니까 피아노. 우리가 다 알고 있는 겁니다. 墙 하니까 벽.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骑马 말을 타다, 桥 다리, 秋天 가을, 钱 하니까 돈, 钢琴 피아노, 墙 벽. 시를 보겠습니다. 洗碗 하니까 三声三声 해서 설거지를 하다. 碗는 사발을 얘기합니다. 그래서 설거지를 하다라고도 표현이 됩니다. 夏天 하니까 여름, 夏잖아요. 그러니까 사성. 鞋 하니까 얼성돼서 신발. 学校 하니까 학교. 熊 하니까 곰. 鲜花 하니까 꽃. 다시 한번 읽어드리겠습니다. 洗碗 하니까 삼성 삼성 설거지를 하다. 夏天 하니까 사성 일성에서 여름. 鞋 하니까 얼성에서 신발. 学校 하니까 학교. 熊 하니까 얼성, 곰. 鲜花 하니까 일성 일성에서 꽃. 이상 왕천이었습니다. 구독, 좋아요 눌러주세요. 감사합니다.